어린 시절 오디션 할 때 가이드를 짤 때 어떤 걸 제일 먼저 봐야 될까요? 광고에는 잘 어울릴 수 있겠으나 드라마에서는 안 어울려요. 이런 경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죠. 캐스팅 진행할 때 가장 우선으로 보는 거, 제가 이제 옆에 가로쳐서 이미지랑 연기를 좀 적어놨는데 사실 둘 다 당연하게 중요하겠지만 굳이 순서를 정하자면은 이미지가 맞습니다. 물론 그 이미지라는 게 뭐 잘생기고 이쁘고 이런 이미지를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역할에 맞는 이미지를 말씀드리는 건데, 정우성 씨 혹은 장동건 씨 이렇게 진한 주인공의 어린 시절을 해야 될 때 그 느낌을 맞춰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정우성 씨는 대표적으로 장동건 씨나 보면은 좀 부리부리하잖아요. 쌍꺼풀도 진해. 그러면 그런 배우들 list up 할 때는 무쌍들이 많이 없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, 지금 이미지랑 연기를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돌 집중력인 것 같아요. 현장에 대한 집중력. 그리고 보통 어머님들이 조금 착각하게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는데, 좀 화보처럼 이렇게 화하고 이쁘게 나오는 이런 프로필 스튜디오를 많이들 선호하세요. 근데 배우 프로필로 쓸 때는 그런 것들을 많이 잘 안 쓰거든요. 무슨 효과 주거나 이런 것들을 좀 빼고 본연의 얼굴을 조금 잘 살릴 수 있는 이런 스튜디오를 많이 비교해 보시면은, 그리고 혹은 많이 찍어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. 돈이 물론 작은 돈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프로필이라는 것도 계속 찍어봐야지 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찾아보시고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재작년보다 작년이 좋았던 것 같고 작년보다 올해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12월 달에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또 한번 친구들을 체크를 하겠지만 내년에 더 많이 나갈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잘하는 연기의 기준이 <laughs> 무엇인가요? 사실 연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답은 없죠. 그 문제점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보통 연기를 교육할 때 사실 기준 잡는 것들은 있어요. 뭐 대사의 전달력이나 몰입도, 감정, 뭐 기타 여러 항목들이 있는데요. 사실 뭐 1 더하기 1은 2다 하는 수학적 공식과 같은 정답이라는 것은 연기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다라고 정의를 하는 건 조금 어렵고요. 이제 개성이라는 하나의 공통분모를 키워드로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개성은 사실 누군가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는 점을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개성을 갖는다는 것은 나다운 연기를 하는 것이다. 근데 그렇다면은 나다운 연기가 뭐냐라는 질문으로 좀 연결이 될 수 있겠죠. 우리가 이제 카메라 연기와 무대 연기 이렇게 나뉘게 되잖아요. 사실 이 리얼리티가 무대보다 더 중요한 이 매체 연기에 있어서는 자연스럽고 또 이제 진정성 있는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, 특히나 또 이 영화나 TV 드라마에서 이 method라는 연기를 활용한 연기 패턴을 또 굉장히 좋아하고, 현재 트렌드가 또 이 method 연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학원에서의 수업과 또 어머님들께서 이제 일상에서 아이들을 관찰해 주시는 부분들이 접목이 된다면 지금 당장은 완벽한 연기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나로부터 시작하는 연기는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연기 예술을 하려면 좀 마라톤을 뛴다는 생각으로 좀 천천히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급하게 뛰려고 하면은 쉽게 지치고 포기하게 되는 게 있어서 어머님들이 옆에서 아이들 좀 발 잘 맞춰서 이렇게 같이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